결제 태도 바로 보여드리고. 뭐야, 이거 또 열렸어? 왜 이렇게 빨리 열리지? 맨날 사는 것 같은데요. 저거 맨날 사긴 하는데 사놔야 세팅하기가 좀 편해. 이제 저거 없으면 세팅 안 돼. 없으면 안 되는 몸이 되었어. 자, 더르타 에버나이트. 아직 페이트도 장기간 개방이어서 안 사라졌네요. 자, let's go! 야, 픽돌만 안 당하면 좋겠다 진짜. 6번. 야, 6번 얘기할 때 나온 거면은 형 안녕? 항상 픽돌 당하면은 게파드 형이 나와. 망했다. 에버나이트. 아, 한 개 더 나오는 거 살짝 기대했는데. 아, 약간 느낌이 처음 마주했을 때는 화합이란 느낌이 좀 들었거든. 근데 가보면 이 친구 기억이잖아. 32점이 안 되면은 32점 된다. 그냥 이거 쓰자. 옵션 개수 많아가지고 원래 좀 잘 떠야 되거든. 35는 돼야 되긴 할 건데 막 큰 차이 안 날 거야. 여기가 격파 쪽이거든요. 근데 내가 지금 격파 애들 세팅이 다 뒤집어져가지고 라파로 쓰는 걸로 하고. 조합 하나도 안 겹치거든요. 보이시나요? 아, 라파 오랜만이다. 자, 다음 카스 접대 나이트. 여기는 보스가 아니고 잡몹들밖에 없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이곳에서 쉬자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예. 새 생명을 포옹해.
크라켄 딜 이상하다고? 정상입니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도망칠 생각 마. 잘 되어줄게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자, 일단 내가 트립이 1돌이긴 한데 아마 안 될걸? 3별밖에 안 될걸? 플랜은 저기 2돌 뚫어야 되던데. 내가 태섭 때 그거 두 개 다 썼었거든. 근데 나는 요걸로 해서 썼어. 이게 조금 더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.
이건 지켜보다가 다시 움직이죠. 피어나.
자, 10분 때려야 됩니다. 편집할 때 보니까는 영상 길이 10분 넘더라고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다시 간다. 돌아나.
근데 본섭은 제가 트립이 1돌이라 조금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.
햇볕을 쬐어요.
같이 시간 원하는 것이죠. 새 생명을 포옹해.
전반에만 <laughs> 3라운드 썼다고. 전반도 피통이 좀 오지긴 함 진짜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아, 이게 애매하게 안 죽네.
등장할 시간이야. 또 봐.
연극은 끝났습니다.
기다리자고. 내 생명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새끼 까주세요. DJ 리고스.
밝은 하늘을 부탁해. 다음은 내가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타임 맞추기 안 될 것 같은데 땡겨져 버릴 듯.
좋은 꿈을 꾸길 잘 되어줄게.
됐다. 다행이다.
어둠이 내릴까요?
이러면은 여기서 궁이 차줘야 되는데
잘 자. 새 생명을 포옹해.
이러면 개꿀이죠. 아닌데요. 근데 아쉬운 점은 히아킨 턴이 잡혔다는 거. 이러면은 히아킨 체력만큼 손해.
생명의 어둠의 장막이 함께해.
저게 리고스가 딱 땡길 때 카스 궁이 눌러줘야 되는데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아까 2% 부족해가지고. 저 2%를 메꿀라 그러면 에버나이트가 지금 제 구체가 얼음이거든요. 체력 구체가 되면 메꿔졌겠죠.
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그곳에 다시 온다.
아, 제발. 아, 이거 안 된다. 아이고.
새 생명을 포옹 다시 온다.
이래서 체력 세팅 해줘야 된다니까. 아, 또 손해보겠네. 아? 히실렌스 없으니까 지들이 너무 약해서.
우릴 지켜주길.
<laughs>
일어나.
원래 근데 시실 나올 때 지들 쓸 거면 시실 무조건 뽑는 게 국룰이었었는데
좋은 꿈을 꾸기 다시 온다. 또 봐.
안 뽑았는데.
다들 기다리자고. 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새 생명을 포옹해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저는 트립이 1돌이라 조금 남습니다. 카스 브레스 두 발 못 샀거든요. 구체 체력 세팅 안 해줘가지고. 골드 플레 못해요. 딜러 최소 2돌은 돼야 됩니다. 이라클이 골드고 영라클이 플레입니다. 그리고 <laughs> 요거? <laughs> 요거 한번 내 보여줄게. 요거는 못해요. 그게 안 된다니까. 영전은 그냥 도전하지 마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2돌도 그냥 <laughs> 하지 마. 이게 다 도전할 체력이 무슨
원하는 것이 도망칠 수 재밌게 놀자. 일어나. 다들 기다리자고. 거기 너 좋아.
아, 1% 킹받네. 여기 절망은 애초에 못하는 곳이고 체력으로 좀 바꿔줄게요. 지금 이게 아까도 보니까는 체력이 살짝 상태가 안 좋을 때가 있어서 그 데미지 보고 체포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얘가 체력이 커지게 되면은 카스의 궁극기 조금 부족했던 것들을 자꾸 채워줄 수 있게 되거든. 카스가 조금 부족했던 스택이 채워지는 상황이 자주 보여. 내가 지금 여기 1돌 뚫는다 그래가지고 영라클 안 될 거거든. 만약에 1돌 뚫으면 영라클 된다 그러면 했을 것 같긴 한데 딜러가 2돌 해가지고 행동수를 더 땡겨야 되는 거라. 그럼 나는 평생 이거 영라클 못 하겠네. 딜러 2돌은 웬만하면 안 할 건데. 커트라인 낮춰주지 않는 이상은 그냥 무조건 골드 생각해야겠다. 가만 생각해보니까는 개수 뻥튀기랑 확정 피해랑 시너지 나오는 거잖아. 트립에 1돌 있으면은 에버나이트 1돌도 더 좋아지는 건데. 아, 에버나이트 딜러 좋아.
재밌게 놀자.
300만. <laughs> 300만 나옵니다.
다시 간다.
160만.
정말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숫자가 왜 저러지? 자, 64stack 데미지. 한 400만? <laughs> 430만 뜨네. 아, 뻥튀기 된 데미지긴 한데, 근데 문제는 이거 말고는 또 뭐 없잖아. 문제가 이거 말고 없다는 거야. 한 400만? 700만? <laughs> 바피증 생각해도 너무 뻥튀기 됐는데. 적의 수가 4명이면은 120%, 1명일 때 150%. 오히려 이제 1명일 때 불리한 환경을 보완해 줄 수 있도록 반대로 설계되어 있더라고. 카스에 트립이 넣는 조합이면 125%인 거지. 혼자 들어갈 때 조금 더 배율을 올려주겠다. 그거 뻥튀기거든, 뻥튀기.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갈수록 가치가 더 좋아질 수 있음. 새로운 기억 딜러가 나와도 저거는 개수 곱변수 뻥튀기잖아. 그래서 나중에 기억 캐릭이 어떻게 더 나올지 모르겠는데 기억까지 염두하면은 그냥 뚫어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트리비 1돌처럼. 저는 일단 에버나이트 1돌은 요렇게 생각을 해요. 운용성이 그렇게 좋은 것은 또 아니라 자신 딜링만 보면은 뭐 상관없긴 한데 아군에게 뭐 버프 줄 거라 그러면은 운용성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다.
트리비 1돌급이긴 한데 넘어서진 않는다. 전용 광추 방어력 무시 달려 있습니다. 에너지랑 일반 공격 빼고 저는 찍어놨는데 일반 공격을 빼고 다 찍으면 되고, 유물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테스트 때랑 크게 의견 변화는 없습니다. 카스랑 쓸 때는 무조건 체포로 그냥 도배 2% 3% 부족한 상황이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딜러로 쓸 때만 부채를 얼음으로 교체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센 것 같아요. 조합도 여기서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고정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범용성이 그리 좋은 건 아닌 거지. 그리고 아글라이아 얘는 탈락. 그리고 요거 세팅했을 때 나오는 점수 유옵션 개수가 4개인데 32점이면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서 목표를 잡을 때는 한 34점 넘긴다는 목표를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GP를 최대한 땡길수록 좋은 거긴 하거든요. 모든 아군 기억 정령의 치명타 피해를 에버나이트 치명타 피해 24%만큼 올린다. 이 정강이에 썼을 때 치명타 피해 48%고 썬데이도 보면은 GP를 저 정도까지 안 올려준단 말이야. 84 올려주네. 지금 에버나이트 치명타 피해가 365가 떠 있습니다. 각종 버프들을 받아가지고. 그래서 여기서 또 24%잖아. 그래서 얘가 받는 버프가 조용히 떠나간 낮 87%, 날이 밝고 비가 내리는 137% 들어갔네. 그래서 지금 드래곤 GP가 444%다. 현존하는 GP buff량은 제일 높긴 하다. 대신 정령만 들어간다는 점. 정강의 방무에다가 요거 지워야 돼요. 요거 제가 잘못 봤었는데 정강의 30%는 본인만 받는 수치고 버프 수치가 아니다. 그리고 이 친구 궁극기 쓸 때 좀 신경 써야 되는 거. 카스랑 함께 쓰는 조합에서 궁 쓰는 타이밍 바로바로 눌러주고 자신의 턴이 아닐 때 쓰는 거면 카스의 궁극기를 빨리 굴려줄 수가 있다. 얘가 지금 궁극기를 빨리 써줘가지고 한 번 더 애들을 배출해주면 카스궁이 차더라. 그럼 자신의 턴이 아닐 때 최대한 궁극기 써줘가지고 해파리를 자폭을 조금 더 늘려준다든가 궁극기 충전이 잉여가 발생한다. 자신의 턴 때 궁을 써서 한 방 넣는 딜링을 조절해도 된다. 이렇게 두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. 따지고 보면 요게 더 손해인 것 같긴 해요. 제 생각에. 뭐가 됐든지 간에 카스랑 쓸 때는 뜯어가지고 분배를 잘해주는 게 이득인 것 같고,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좀 아쉬워요. 포지션이 기억인 게 아쉽다. 화합처럼 생긴 놈인데 덴덴덴을 못 쓴다. 아무래도 설계 단계 때부터 덴덴덴이 있을 거라 기억으로 맞춘 것 같습니다. 대신 장점, 딜이 섭딜이 아니라 메인 딜이다. 카스랑 썼을 때도 지가 카스만큼 뽑아버리죠. 아 근데 걱정이다. 붕스 이거 내 생각에 붕스 <laughs> 인플레 너무 빨라요. 아니 버프를 이렇게 주는데 데미지가 저렇게 뜨면은 맞나?
아, 그리고 버프 요거 조금은 신경 써줘야 됩니다. 여기 있는 수수께끼 스택이 있을 때 바피증 버프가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. 다행인 점은 2포인트라고 2포인트 소모 다 했을 때 끝나는 게 아니라 2포인트 소모가 끝나고 그 다음에 에버나이트가 턴 잡을 때까지 유지는 돼요. 그러니까 카스가 주력기를 쓰려고 할 때 이 스택 소모 끝나고 나서도 한 번 더 턴 잡아가지고 버프가 꺼져버렸다. 근데 필살기 차 있는 거야. 궁을 일단 써야 버프가 켜지는 거고. 근데 또 이제 에버나이트가 궁을 쓰면 카스 충전되거든요. 아까운 거지. 카스가 지금 뱉어야 되는데 이미 100%야. <laughs> 그러면 그냥 쓰는 게 나아요. 대신에 순서는 이제 에버나이트 필살기를 먼저 누르고 카스 누르면은 카스 브레스터 먼저 잡고 해파리는 뒤로 미룰 수 있어. 이러면 해파리 때는 충전 조금 되잖아. 가장 베스트는 이때 누를 때 딱 100% 되는 게 베스트고, 그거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.